봐봐.
잠아. <laughs> 왜 자고 있어?
나 두 시간 잤어.
음.
어, 네 시부터 자던 사람이 있었어.
아, 그래?
어.
응.
폭주 기가 잔들아 진짜. <laughs> 나도 이제 좀 귀여웠잖아. 이거 이거 약간.
거짓말.
하지도 않는 일을 하고 있네. 질문부터 해야지.
<laughs> 내가 열어줄게. 빨리 넣으세요. 어서 타세요. 내가 문 닫아줄게.
아.
으짜. 갑시다. 좋아? 뭐야? 오리야? 닭인데? 그건 돼지인가?
이 동네 숨은 맛집이다.
호철이가 찾은 맛집.
반찬 저 시켜야 되겠어.
어, 혼자 오는 거야?
우철.
응?
자, 러브. 야, 종이컵 보라고.
응? 응?
종이컵.
뭐가?
종이컵 봐봐.
아, 사이다?
아니.
응.
난 이제 안 빼도 돼. 난 그 정도는 먹을 수 있어.
이거는?
아, 그거는 조금 어려워.
센 척 하긴.
근데 짜증난 거 먹을 수 있어.
이거는?
그거?
안 되지?
돼.
이거는?
안 돼. 그 약간 꿀이 있는 건 좀 그래.
다 못 먹는 거네, 결국은.
아니야, 아니야. 힘없는 애들 먹을 수 있어.
그랬어.
그,
찍었어? 음.
우철 어린이 생물관 다 가서 좋아?
아니?
어때요?
더워.
얼마나 더워?
핵 더워. 아, 진짜, 진짜 더운데?
뭐 봐? 푸드코트 찾아보는 거야?
뭐래? 여기 어디지?
가자.
여기밖에 없네? 볼 수 있는 데가?
가보자구. 아, 무섭다.
뭐가? 사진 아닌데?
동영상. 우철 머리 있는 거잖아.
아,
<laughs>
쏘가리가 어떻게 생겼지?
너처럼.
간다.
너처럼.
무시.
제일 맛있는 거 골라봐. <laughs> 나 기다리면서 너의 똥을 찾았어.
뭔 똥?
물써.
넌 커플써.
응, 아니야. 우철. 뭐 따라 하는 거야?
안 해줘야지.
아, 따라 다시 해봐. 뭐 따라 했어? 그럼 우철 따라 하는 거지?
아니? 쟤 따라 했는데?
하나도 안 나온다. 밖에도 카페가 있네.
이거 뭐였어? 어디가 있니? 이거 나왔나? 몇 번이야?
전화 온댔어.
이거 다 먹었으면 안 먹고 안, 안 먹고. 안 시원할 것 같아 그거.
음, 음.
안 시원하지?
음, 맛있어.
안 시원하지?
응.
응, 그럴 것 같아. 응, 별로 안 시원할 것 같아.
딸기 우유.
이거 먹어.
아, 생각할 수 있는 맛.
근데 내가
응.
존맛탱구리라고.
음.
맞지?
음.
아, 좋다. 음.
얼음 먹고 싶다.
음, 커피인데?
어.
이걸 해, 차라리.
칼?
응.
아니야.
너 다 못 먹겠지? <laughs>
아니, 그냥,
응.
그냥 아는 맛이지 않아.
안 시원해. 아니, 얼음, 얼음이나 좀 갈아주지.
근데 이렇게 큰 열도 있어서. 이거 다 먹을 수 있어?
아니? 다 먹을 수 있어?
음.
왜? 에이, 거짓말 좀 하지 마. 먹을 수 있어, 이거. 씨.
아.
밀도 소보루 맛 난다.
응. 브이박.
유하.
유하는 뭐야?
유튜브 친구들 hi.
유하. 시장인데 좀 조용하다, 그치?
어, 존나 먼데?
그래? 시장 안에 있는 거 아닌가?
아닌 것 같은데? 시장 안에 있다며.
응. 우린 웨이팅 잘할 수 있잖아.
뭘 잘해?
웨이팅.
아니, 웨이팅 없잖아.
그 웨이, 그래도 서울에서 많이 해봐서.
물어보는 게 짜세.
난 다 먹어도 되지 않을까?
응? 뭐라고? 응?
어, 탄산 천 원.
응?
탄산. 단무지. 네가 다 해야지.
이건 나.
중독이다. 그러면 끈다.
나.
음, 물병으로 또 뭐 장난친다.
오.
뛰어! 가!
뭐 보여?
저기 고기 구우는 거 몰라.
고기 구워 먹는 거 보고 있다고?
응.
따줘요.
진빔.
<laughs> 자기 짠. 짠.
은행에 연락하세요. 씨디 거래로 지난번 두 배.
어, 이거.
항생제 뭐 하는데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. 무슨 항생제라고?
브이 해봐.
그걸 벌칙 없이 맞는데 항생제를 또 먹어요. 벌칙 딸이래. 아들한테 전화해가지고 돈 좀 보내달라고 그랬어. 동훈이가 이거 이 년을 때 오셔가지고 육십 대
있을 거야 전화번호.
그건 옛날 거고.
잘가. 빠빠. 안녕.